선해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이렇게 나왔으면 저는 웬만하면 우르곳 버리고 약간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왜 우르곳을 버리냐면 뭐 아칼리라든지 밴더, 가족이라든지 뭐 아칼리 덱 쪽으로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는 일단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정찰을 해보니까 가족 가는 데가 있는 것 같아서 가족을 포기하려고 해요. 그랬는데 이제 투사 문장이 나왔죠. 이제 투사 문장에 구인수가 나오다 보니까 살짝 고민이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번 판은 그냥 가족 가기로 생각을 합니다. 이게 투사 이제 상징이 나오면 가족을 가도 좋고요. 또는 필드가 잘 풀렸을 때는 8투사나 6투사 가는 그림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일단은 초반에 구인수 하면서 가족이 조금 잘 나오고 있으니까 이번 판에는 가족 투사로 한번 가볼게요. 정찰 진짜 많이 하죠. 자, 초밥에서는 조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개로 많은 것을 뺄 수가 있는데요. 저녁 갑주라든지 피바라기, 양각을 노릴 수가 있어서 조개를 가져온 거예요. 자, 여기한테 질 줄 알았는데 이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초반에는 4연승 하면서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정손으로 빼주고, 그래서 제가 조금 느낀 점은 무조건 피바라기, 거결, 스테락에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약간 정손, 뭐 거결, 아니면 밤끝이라도 충분히 순방할 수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꿰뚫린 연꽃 선택하겠습니다. 저라면 반깍템 안 만들어도 되겠죠. 살짝 실수가 있다라면 3-1에 제가 가족을 약간 시너지를 안 켰다는 게 가장 큰 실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1에는 가족 시너지 키셔야 요런 증강 타임 때 가족 시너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자, 여기서는 곡궁 먹으면서 거결 만들어 볼 것 같아요. 거결 만들어 주고요. 자, 여기도 이기겠죠? 자, 크립도 잡아주면서 가고요. 자, 밴더가 벌써 한 장밖에 안 남았네요. 자, 이런 판에서는 밴더 삼성을 저는 보는 편이에요. 자, 고민되지만 넘기고, 그래서 다리우스 팔면서 집어볼게요. 자, 밴더 삼성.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파우더랑 다리우스 집어봅니다. 혹시 모르니까. 자, 드레이븐 삼성, 바이올렛도 삼성. 이러면 남은 뭐 다리우스라든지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삼성을 안 봅니다. <laughs> 이제 뭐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올렛 템 좀 특이하긴 하죠. 근데 저렇게 가고도 저는 좀 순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은 그냥 어울리면 넣어라. 뭐 피바라기, 거결, 뭐 정손 중에서 밤끝도 괜찮습니다. 근데 자, 여기서는 대관식 먹을 것 같아요. 만약에 혼돈의 부름도 괜찮은 선택이긴 했는데 사실 도박성이 너무 커요. 그래서 무난하게 요거 고른 겁니다. 만약에 대관식 없었으면 혼돈의 부름 먹으면서 갔을 것 같아요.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자, 여기서는 연운 가져오겠습니다. 이게 연운 가져오면 구원으로 뺄 수가 있는데요. 이게 구원도 효율이 정말 좋아요. 어떻게 보면 뭐 바이올렛 더 단단하게 유지력을 높일 수 있다, 그런 거죠. 이게 구원을 받은 아군은 내구력이 생기기 때문에 효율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원 나오면 웬만하면 빠르게 주는 편입니다. 자, 이상현상은 이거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지금 보시면 밴더랑 삼성이 좀 많으니까 이거 먹으면서 고점을 봐도 충분히 괜찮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최대한 이상현상에서 돈 많이 안 쓰는 게 중요해요. 오, 이게 주고요 일단. 그래서 제가 뭐 옛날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 가족 덱 할 때는 투사 상징이나 가족 상징 둘 중 하나만 나와도 고점이 진짜 높더라고요. 자, 여기서는 죽검 넣을 것 같습니다. 자, <laughs> 계속 이기죠. 자, 근데 여기한테 지더라고요. 캐틀 2성 뜨니까 이제는 약간 6투사의 힘을 빌려야 됩니다. 지금은 제가 4투사지만 6투사 나올 때까지는 조금 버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가족 덱은 6투사가 나와야 1등 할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거결 들고 오겠습니다. 자, 근데 진짜 요즘 reroll deck이 너무 많아서 저는 진짜 최근에 뭐 가족 덱, 아칼리 덱, 그리고 아니면 뭐 스미치 덱 이렇게 많이 노려보려고 해요. 근데 티어가 굉장히 잘 오르더라고요. 자, <laughs> 이기죠. 자, 여기는 반군인 것 같죠?
자, 그럼 여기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갈 경우에 이제 구렉 가서 세비카랑 바이 정도만 찾고 마무리하겠다는 마인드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관식이니까 한 자리 더 있어서 뭐 넣을지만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무난하게는 5코를 집어넣어도 됐고요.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6코 생각하고 있기도 해요.
역병의 근원이라고.
자, 투사 하나만 찾으면 되죠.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세비카 나왔습니다. 이러면 6투사로 가고요. 도장 세비카로 갈게요. 자, 여기서는 거학으로 가면서 일단은 갱플 줄게요. 그러니까 워모그를 골라서 가는 방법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뭐 워모그 거결 써서 뭐 바이나 세비카 주는 거죠. 좋아요. 자, 일단 캐틀로 자리를 대신하고 하면은 좀 더 효율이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캐틀에 방막각이 있기 때문에 약간 저녁 갑주와 다른 느낌으로 수치가 또 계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캐틀도 이렇게 자리가 많다면 넣는 편입니다. 자, 여기한테는 아쉽게 질 것 같네요. 자, 여기서는 럼블 보고 와주고요. 멜이 떴습니다. 이러면 멜 넣어볼게요. 오, 일단 이렇게 넣어주고. 근데 제가 여기 집행자랑 싸워보는데 너무 게임이 안 굴러가더라고요.
날 실망시키지 마.
아마 이기려고 했으면 조금 뭐 세비카 이성이라든지 바이 이성 있어야 됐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가족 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가족 덱도 요즘 굉장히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가족 덱이었습니다. GG.